선수들 모두 겨울 내내 뜨거운 땀을 흘렸기 때문에 그 어느 팀이 좀 더 낫다 이렇게 평가하기에는 어, 제가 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아마 지난 시즌보다 이 팀 간의 격차가 훨씬 줄어들지 않을까. 그래서 더 치열한 이번 이천십일 프로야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야구란 제일 친한 친구. 일단 야구 시즌 되면 <laughs> 친구가 없어요. 너무 바쁘니까요. 거의 야구장에서 살고 매일 야구 생각하고 매일 야구 보고 제일 많이 보는 게 야구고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야구라서 아마 야구가 제일 친한 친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아, 일단 저는 유명인사는 진짜 아니고 그 같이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딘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뽑혀서 좀 부담도 되고 열심히 더 해야겠다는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일단 야구구단이 네이버에 로그인만 하면 바로 할 수 있는 웹 기반 게임이라서 훨씬 더 저같이 게임을 잘 모르는 사람도 접근하기 편리한 것 같고요. 저는 정말 외부 촬영이 많은데 그 시간 동안 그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웹에서 하던 게임을 그대로 스마트폰으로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고 좋은 점인 것 같고요. 또 그리고 제가 생각해 본 게 야구장에 진짜 많이 갈 텐데 그 야구장에서 실제 벌어지는 그 경기들을 게임 안에서도 직접 해보면 야구를 보는 재미가 더 배가 되지 않을까 어, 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프로야구 팬분들, 이천십일 프로야구 정말 많이 기다리셨죠? 야구 구단도 오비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프로야구를 사랑한다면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야구 구단도 프로야구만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야구 구단 화이팅!